안녕하세요.
저는 생수사랑회 원장
저는 용인시의 아동들이 생활하는 아동양육시설 사회복지법인 선한사마리아원 대표이사 겸 원장 한혜주라고 합니다.
정승범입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이 저희 소식을 듣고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자매결연을 맺게 됐고요. 저희 아이들 건강 상태가 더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그것을 미리 예방하는 치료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죠, 저희는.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아이들이 이제 병원 그러면 아이들이 좀 무서워하잖아요. 뭐 아이들이 이제 좀 지적장애 애들이다 보니까 뭐 주사 맞는다든가 뭐 이러면은 그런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오시니까 애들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거부 반응을 안 일으키니까 너무너무 좋죠. 자연스럽게 병원의 인식, 아, 선생님들이 이렇게 와서 치료해 주는구나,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죠. 살아가면서 제 주변에 장애인들이 좀 여러 명이 있었고요. 저희 가정에서도 제 동생이 장애로 인하여 이제 17살 때 하늘나라를 갔고, 그런 계기를 통해서 이제 우리 장애인들을 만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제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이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우연치 않게 전신마비 장애인을 서울에서 만나게 됐죠. 우리나라 87년대에는 장애인들이 다 갇혀 있었어요, 집안에. 그때 이제 지금 말하자면 사회적응 훈련이나 마찬가지죠. 장애인 집을 방문해서 부모님 설득시키고, 또 이제 우리 장애인 친구들 설득해서 미용실이라든가 대중목욕탕, 식당 이런 이제 활동을 하다가 제가 이제 생수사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봉사 활동을 했어요. 92년도에 제가 이제 생활시설로 전환을 했어요. 왜 그랬냐면 봉사를 하다 보니까 교육시키면 가능급 아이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면 자기 생활을 좀 할 수 있는 아이들은 좀 나아질까 싶어서 92년도에 우리 지금 생수사랑의 타이틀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얘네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얘네들이 정말 장애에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좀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은 그때 시작한 아이들이 6명 정도가 저랑 같이 지금 생활을 해요. 1살 때 또 6살 때 온 친구들이 지금 40살이 됐고, 이렇게 해서 지금 함께 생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중에서 5명은 정말 재활이 돼서 용변 처리 다 끝났고요. 수저질 다 끝났고, 이제 또 이제 걸어다니는 친구는 걸어다니고, 그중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과정 다 맞추고, 2명은 지금 옆에 도움을 통해서 이제 사회복지사가 돼서 저희 집에서 지금 훈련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그들이 나가서 이제 이런 복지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교육시키고요. 지금 바람이 있다면 이 복지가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사랑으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복지가 많이 변해서 조금 요즘은 기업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마음이 좀 아프고, 그래서 우리 생수사랑회만큼은 아직까지 어렵고 힘들지만 변함없는 초심을 잃지 말자. 연도는 저희가 28년 됐지만 다른 사람들 못지않게 봉사를 하고 있었지만 이제 조그마타라는 그런 이제 개인 신고 시설이다 보니까 지금 가장 어려운 거는 후원받는 거에 대해서 가장 어렵고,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뜻있고 지금 우리 직원들처럼 이렇게 관심 갖고 도와주는 분들에 의해서 저희 생수사랑회는 운영되고 있어요.
저희 선한 사마리아원은 1958년도에 인천시 부평구에서 이제 설립이 되었고, 한국전쟁 이후에 이제 그쪽 지역에 있던 많은 전쟁 고아라든가 어려운 아이들을 보살피는 곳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 대표이사님은 목회하시는 목회자분이셨는데 지금은 작고하셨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그 국가 보조가 없이 개인이 이제 자원봉사자들을 모아서 아니면 여러 후원처를 발굴해서 그렇게 운영하다가 70년대 중반에 이제 그쪽이 개발되면서 현재 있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958년도에 이제 개원을 했으니까 그건 한 60년 이제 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아동들이 이제 입소해서 퇴소를 했고요. 어려운 아이들이 안 생기면 좋은데 어디에나 이제 세상에는 어려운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아이들이 이제 들어오고요. 그런 아이들이 들어와서 장단기적으로 생활하면서 아이들한테 필요한 교육적 아니면은 생활적 지원을 해줘서 아이들이 만 18세가 되면은 퇴소해 사회에 나가서 자립해서 사회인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기관입니다. 과거에는 개인이 이제 운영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국가의 도움과 또 이 세브란스 병원과 같이 이런 많은 후원처들에서 도움을 받아서 저희들이 과거에는 단순하게 아이들을 먹여서 입히고 재우는 그런 1차적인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이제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빈곤의 대물림을 하지 않고 또 자기가 많은 사람들도 받은 것들을 돌려줄 수 있는 기관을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기도하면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죠. 또 저희를 이렇게 도와주신다니까 저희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코로나인데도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또 저희를 생각해 주신 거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감사드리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처럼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그것처럼 사람의 눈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주님의 뜻이 함께 했을 때 그것은 사람들이 상상을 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로서 주시는 것이 성경에 저희들한테 주는 교훈이기 때문에 사람은 다만 기도하면서 저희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할 뿐이죠. 뭐 적은 금액 아닙니다. 사실은 큰 금액 이렇게 도와주셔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기 개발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그런 교육을 받는데 쓸 수 있도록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저희 선한 사마리아원과 저희 생수사랑회를 후원해 주시고 또한 부활절 맞이해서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듯이 저희 선한 사마리아원과 생수사랑회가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 지원해 주시는 첫 기관으로 이렇게 공식적으로 도움받게 돼서 큰 영광이고 또 세브란스 병원 우리 임직원분들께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한번 기회 되시면 저희 기관을 방문해 주시면은 따뜻한 차로 한 잔 대접할 수 있도록 기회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